엄마와
아들!
아, 오늘은 무엇을 할 건가요?
아이클레이.
아이클레이요?
네.
마트에서 음, 아들이 하고 싶다고 사왔죠?
핑크 아이클레이. 응.
이걸로 뭘 만들 거예요?
일단, 탕.
사람? 우리 만들기로 한 거 있지?
어.
브롤스타즈 캐릭터를 만들어 볼까요? 한번 빼볼까요? 이렇게 엄마 같이 빼보자.
진, 진, 화, 오!
우와, 왜 이렇게 많아? 색깔이? <gasps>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고.
아우.
여기 노란 색깔, 큰 거,
엄청 큰 거. 이쪽은 하얀색 엄청 큰 거.
노란 색깔, 그 주황 색깔, 여기 주황 색깔 써져 있는데요?
근데 이거, 아, 주황이 있네.
응. 야광 노랑도 있어. 야광 색깔도 있네.
야광 노랑?
응. 검정 색깔도 있고요. 음. 흰색도 있고요.
아, 이거 도구인데, 도구?
음. 도구, 자르기 도구. 자르기 도구도 있고요. 칼도 있고. 자, 이거는 어, <laughs> 이거 무슨, 야, 이거 핀, 핀 만드는 것도 있네.
어, 없네?
이거 여자친구들은 좋아하겠어요.
어, 안 들어요, 근데. 아,
아, 이렇게 핀 만드는 것도 있고, 여기 열쇠고리, 아, 열쇠고리 만드는 것도 있어요.
어, 뭐야. 어, 스프링!
음, 그리고 스프링.
스프링! 스프링, 스프링.
와. 그다음에 다른 거는 이제 색깔별로.
삐, 삐, 삐.
어, 색깔 너무 이쁘다.
음, 음, 음.
한번 봐볼까?
핑크.
오, 색깔이 되게, 색깔이 되게 너무 이쁘네. 이거 약간 파스텔 톤의 색깔이네요. 그럼 어떤 캐릭터를 만들어 볼까, 보고.
레온.
레온? 어, 레온 갖고 오자. 오, 여기 레온 하려면 레온 이 색깔이다. 레온, 오, 오, <laughs> 자, 아들이 레온을 너무 좋아해서요. 레온을 한번 만들어 본다고 하네요. 레온은 무슨 색깔일까요? 레온은 우선 초록 색깔 옷. 근데 이 색깔만 하면은 약간 뭔가 칙칙할 수 있을 것 같아. 레온을 하려면 이 색깔하고 이 색깔하고 뭔가 어, 합쳐져야 될 것 같은데 우선 모르겠어요.
우와, 느낌 좋아.
아들이 어떤 색깔을 할지. 아들의, 어, 아들이 만드는 거니까. 우선 레온 옷은 이 색깔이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모자에는 파란색.
어, 아까 내 꺼낸 제대구나.
응, 파란색. 파란색 눈하고,
눈, 눈 아닌데, 이거? 그 눈이 탁 하는 건데.
그러니까 눈 겉에 눈 그거, 어, 파란색하고 검정 색깔이 눈이 되겠죠?
응, 이게 눈.
어, 검정 색깔.
자, 검정 색깔. 검정 색깔에 또 무슨 색깔 있지?
오, 느낌 좋아, 이것도.
아, 빨간색.
아, 혓바닥!
어, 혓바닥. 혓바닥. 자, 혓바닥 빨간색.
아, 발바닥!
<laughs> 발바닥.
발바닥!
발바닥 있다고?
어, 발바닥 있어. 왼발.
아, 발.
어.
발바, 아, 발, 발.
어.
다리하고 발.
어.
깜짝 놀랐네. <laughs> 발바닥이라고 그래서.
왼발.
살색깔, 살색. 어, 색, 살색깔. 살색깔이랑 검정색이랑. 또 뭐 들어가는 거 있나요? 노란색 들어가나? 아, 노란색, 이거.
들어갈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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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뭐, 뭐, 이거 뭐지?
주머니! 주, 주머니 같은 거.
그 머리 모자 끝에 그 꽃, 꽃갈 모양 같은 거. <laughs> 꽃갈 모양 같은 거 뭐지? 모자 뒤에 그거.
어.
그 뭐라 그래요, 그거를? <laughs> 뒤에 모자 노란 색깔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나나, 나나나.
네, 다 들어갔나요? 색깔? 네, 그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먼저 눈을 만들었습니다. 어, 이게 뭘까요? <laughs> 이게 레온 발이라고 하네요. <laughs> 이게 짝짝이야? <laughs> 이게 발이 짝짝이야.
아, 너무, 너무 큰데?
이게 뭐,
너무 큰데?
어떤 걸 맞춘 거예요?
네?
작은, 이거, 이거 작은 거 맞춘 거예요?
어, 작은 거. 작은 거 맞춰야 돼.
우와, 발바닥 봐. <laughs> 발바닥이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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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깨크.
<laughs> 됐다. 됐다.
<laughs> 이렇게 써있어. 아니, 이건 약간 뭔가 짝짝인데요? <laughs> 자, 다리가 완성됐습니다. 뭔가 짝짝인 듯 하지만, 자, 발 만들었고요. 자, 레온 바지입니다. 아, 발에 살을 더 넣어줬어요. <laughs> 봐보세요. <laughs> 통통해졌어, 발이.
하게! 아씨, 안 서.
이거 봐봐요. <laughs>
왜 안 서, 이거?
자, 레온인가요? 자, 눈은 너무 크고요. <laughs> 얼추 레온 만들었습니다.
마지막.
뒤에 보여?
됐다. 아, 싫어.
안 쓸 것 같은데.
네.
완성!
나는 레온이야. 나는 레온이라구. 자, 눈도 있고요. 코도 있, 아니 저기 혓바닥도 있고요. 어, 사탕도 있습니다. 자, 꼬리도 있고요. 나름 디테일해요. 음, 인형이 만들어졌어요. 레온 인형입니다. 세어볼까요? 오, 인사하고 있어. 오, 오, 인사하고 있어. 오, 레온이 인사를 한다.
안녕하세요.
레온이 되게 키 큰 레온이다. 레온이 키가 컸어요. 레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레온 앉았어. 근데 꼬리 때문에 못 앉아. <laughs> 힘들어.
안녕하세요.
네.
이건 뭐, 부서지겠는데?
<laughs>
걷고 있어. 걷고 있어.
오, 레온이 걷고 있어.
걷고 있어.
걷는 레온도 할 수 있어.
이건 다리를.
자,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레온 인형입니다.
<laughs> 인형이야?
<laughs> 어, 레온. 이 눈이 크긴 크지만 하나밖에 없는 <laughs> 레온입니다.
뜯어졌어.
아!